처음엔 너무 잘해주던 사람이었어요. 근데 시간이 갈수록 연락은 줄고 나 혼자 애쓰는 관계가 됐죠. 이상하죠? 왜 나는 매번 비슷한 사람에게 끌릴까요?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관계 각본 혹은 감정 중독이라고 말해요. 어릴 적부터 익숙했던 감정. 예를 들어 외면당함, 인정받고 싶은 갈망. 그걸 다시 느끼게 해줄 것 같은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끌리게 되는 거죠. 나를 방치했던 부모, 무관심했던 친구, 감정 기복이 심했던 연인. 그 익숙한 감정을 가진 사람을 보면 우리 뇌는 이게 사랑이야 라고 착각해요. 왜냐면 그 감정을 가장 오래 기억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사람보다 날 흔들어 놓는 사람에게 더 강하게 끌려요. 이해받고 편한 사람은 심심하게 느껴지고 밀당하고 긴장되고 불안한 사람이 오히려 매력적으로 느껴지죠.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라 반복일 수 있어요. 우리는 지금까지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해왔는가에 따라 남도 그렇게 대하는 걸 허락했을 수 있어요. 이제는 선택해야 해요. 익숙한 상처에 끌릴 것인지, 아직 어색하지만 건강한 관계를 배울 것인지. 자꾸 반복되는 관계가 있다면 그건 사람을 잘못 만난 게 아니라 패턴을 바꾸지 못한 내 마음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이제는 끌리는 사람보다 편한 사람을 선택할 용기 당신에게 필요합니다.